자, 이거는 보자 하니 우리 귀여운 더비들이 저에게 이제 써준 메시지 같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여기서 한번 많이 많이 읽어보려고 합니다. 뭐 궁금한 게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저한테 해주고 싶은 말들이 여기 많이 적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하나 떨어졌어. 우리 반장 사랑해. 세상에 존재하는 곡 중 딱 하나만 부를 수 있다면 어떤 거 부를 건가요? 상연아 사랑해. 우리 늘 함께하자. 조심히 다녀와. 세상에 존재하는 곡이 딱 하나 있다면, 이거는 정말 생각지도 못한 <laughs> 뭐가 있을까요? 이거는 생각나면은 제가 말씀드릴게요. 저도 이제 바로바로 생각이 안 나다 보니까 그럴 수 있어요. 자, 지금 가장 더비들에게 듣고 싶은 말은, 와, 자세히 보면은 모자를 쓰고 있는데 <laughs> 귀여워요. 네. 지금 우리 더비들에게 가장 듣고 싶은 말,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, 저한테? 사랑해. 근데 사랑해라는 말이 정말 짧지만 정말 강렬하고 깊은 의미가 많이 담아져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우리 상연이 사랑해 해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 우리 상연이 사랑해. 나도 더비 사랑해. 네. 자, 뭘 골라볼까요? 내가 인정하는 내 직캠 무대는? 저는 근데 원래 약간 우리 노래가 좀 다양하지만 귀여운 곡보다 저는 강한 노래를 좋아해요. 뭐 저랑 좀 약간 성향이 잘 맞기도 하고 강한 친구들. 저는 그래서 Reveal! Reveal 얼마 전에 상품들도 추던데 너무 격렬해가지고 머리가 벗겨지는 바람에 좀 유감이긴 하지만 네. <laughs> 네, 아무튼 Reveal이 가장 기억에 남고 또 상연 오빠 밥 잘 먹고 다치지 말고 라고 했는데 저는 진짜 밥을 너무 잘 먹고 다녀요.
아, 그래서 좀 걱정이긴 해요. 가서 밥을 너무 열심히 먹다 보면 또 이렇게 다들 커져서 나오시던데 선배님들이. 예, 저는 이제 적당하게 커지도록 하겠습니다. 잘 관리를 하겠고, <clears throat> 또 좋은 말을 남겨준 더비가 있는데, 내 세상을 넓혀준 덕분에 나는 너와 함께 이 긴 인생에서 멋진 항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. 사랑해 많이. 이분 시인 같아요. 정말 이런 항해한다는 말을, 오, 정말 정말 멋진 말이네요. 저도 사랑합니다. 감사해요. 끝에 <clears throat> 상연전을 준비하면서 가장 신경 쓰거나 고민한 부분이 뭐야? 그러니까 이게 짜투리 시간이 날 때마다 아, 더비랑 무슨 얘기할까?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어떤 얘기를 해줘야 우리 더비가 재밌어 할까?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사실 제가 뮤지컬 막공 때 팬 미팅을 했었잖아요. 이제 근데 거기서 진짜 많은 분들이 와줘서 너무 놀랬지만 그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제가 얘기를 하고 토크를 진행할 수 있다는 제 자신이 너무 기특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오늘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이 쉴 데가 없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이게 다 우리 더비 덕분에, 우리 더비 프로듀서님들이 저를 트레이닝 시켜준 덕분에 네, 제가 이렇게 무대 혼자 씩씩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분은 이행시를 준비해 주셨네요. 상연으로. 자, 상상 그 이상으로 군생활 잘하고 올 상연아. 연, 영원히 <laughs> 사랑해. 네, 영원히 사랑할게요. 네. 자, 이거는 항상 제가 듣는 질문이죠. 상연 오빠 점메추 해주세요. 아, 저도 항상 이게 뭘 시켜 먹을까가 항상 고민인 사람인데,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이 몇 가지 있는데 항상 이제 그걸 말씀을 드리면 그거 말고 <laughs> 제가 하도 맨날 삼겹살 먹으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거 말고 <clears throat> 뭐 점메추 배달시켜 먹을 건가요? 아니면 밖에 나가서 먹을 건가요? 밖에 나가서 우리 지금 여기 같이 온 더비들끼리 또 가서 이제 또 끝나고 또 맛있는 거 먹으면서 한잔 할 거잖아요. 아하, 그러면 진짜 사실 삼겹살밖에 없긴 한데, 근데 삼겹살 싫은 더비들 있으니까 횟집 어때요? 횟집?
아, 그건 2차로 가세요, 횟집은. 좀 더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2차로 이제 횟집을 가시고, 첫 번째로 든든한 거, 아, 제가 상연전이 아니라 다른 거를 뭐 준비하면서 네, 뭐 스태프분들과 감자탕을 먹으러 간 적이 있어요. 너무 맛있더라고요. 감자탕을 먹고 그 이제 남은 국물에 이제 볶음밥을 이제 해가지고 치즈 올려서, 아셨죠 여러분? 뭐 감자탕 먹으셔도 되고. 네, 오케이, 전민주 끝. 나는 알라뿅 이거 하나만 해주면 돼. 이상연 알라뿅 절단이와 상잉앙 이렇게 귀엽게 하셨는데, 제가 이제 항상 뭐 버블 프롬 할 때 이제 알라뿅을 남기곤 하는데 알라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각 잡고 알라뿅 하는 건 처음이에요. 네. 어? 상연아 소리쳐봐 제발 불러주세요. 제발. 소원 성취하셨네요 이분. 축하드립니다. 자, 자, 자. 하하하하. 자, 가장 좋아하는 꽃과 그 이유는? 저는 꽃 중에 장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장미 그리고 벚꽃. 왜냐면 장미는 뭔가 뭐 꽃말도 약간 열정 이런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열정맨이거든요. 네, 항상 열정적으로 살고 항상 하루하루 열심히 이렇게 사는 편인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. 그러다 보니까 장미를 보는 그 꽃말도 너무 마음에 들고, 그냥 장미가 하나하나 모이면 되게 로맨틱하지 않아요? 그래서 저희가 예전 신인 때 장미꽃을 나눠줬던 적이 있을 거예요. 기억하시겠죠? 못하는 더비들도 있을 거고, 그 꽃을 뭐 보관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, 드라이로 해가지고, 그러니까 드라이기 말고 그냥 드라이 해가지고. 예, 근데 제 기회 되면은 나중에 또 우리 더비한테 꽃을 한번 주고 싶네요. 네. 네. 그리고 벚꽃은 되게 짧은데 길거리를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들여서 되게 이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고, 또 그게 <clears throat> 오래가진 않지만 한창 꽃이 만개가 됐을 때 보면은 너무 뭐랄까 이쁘고 또 나 같고 더비 같고 그러니까 벚꽃놀이를 한 번도 놀러 가본 적은 없지만 제가 뭐 이제 가다가 차 안이나 뭐 길 가다가 이렇게 벚꽃을 보면은 이렇게 보면서 웃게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래서 벚꽃도 좋아하고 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네, 좋아하고 근데 한편으로는 빨리 시들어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네, 저는 이제 빨리 시들지 않도록 오래오래 활동을 하겠습니다. 네, 열심히 항상 어딜 가나 만개하는 만개꽃처럼 제가 여러분 앞에서 활짝 항상 피어 있겠습니다. 네. 고등학교 졸업사진 공개가 안 됐는데 자유 공개해줄 생각은 없어요. 아, 제가 그때 고등학교 졸업사진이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때 제가 아직 회사를 들어가기 전이었나? 아, 들어가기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. 그 전 IST, 네, 들어가기 얼마 안 됐을 때였는데, 근데 그때 제가 이제 졸업사진을 이쁘게 찍고 싶어가지고, 뭐 제 나름의 이렇게 이쁘게 막 메이크업도 하고, 뭐 머리도 이렇게 만지고 하고 싶었어요. 근데 그때 감기 몸살이 너무 심하게 걸린 거예요. 그래서 아, 오늘 못 찍을 것 같은데 하면서 이제 친구들과 이렇게 사진을 막 찍었는데 막 앞이 막 흐려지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막 이렇게 몸이 그때 올림픽 공원 아직도 기억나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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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이쁘게 안 나온 것 같아. 누가 봐도 아파 보여. <laughs> 그래서 예, 공개를 해줄 수는 있지만 뭐 때가 되면은 누군가 풀어주지 않을까요? 예, 아무튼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. 진짜 건강이 최고입니다. 뭐가 됐든. 네. 오빠를 좋아한 지 4달밖에 안 된 애기지만, 애기 왔어? 애기 왔어. 애기지만 의젓하게 기다릴게. 가서 잘할 거 너무너무 아니까 걱정 안 돼. 뭐지? 안 되지만 보고 싶을 거야. 잘할 수 있지? 건강 또 건강. 여기 귀엽게 있네. 이거 너무 애교가 많은 법이네요. 여러분도 애교 다 있으세요? 네, 저도 없어요. 저도 없는데 항상 여러분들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한답니다. 네. 네. <laughs> 아, 재밌다. <clears throat> 상연 씨, 아주 그냥 개인적인 사심이 담긴 말인데 혹시 군대 다녀오시면 저랑 결혼해 주실 수 있을까요? 누구세요? 오! 안녕하세요. 저희 만난 적 있나요? 아, 지금 처음 만났어요? 아, 콘서트 때 만났구나. 일단 결혼을 하려면 많은 조건이 좀 필요하긴 해요. 일단 서로 좀 잘 알아야 되고, 네, 아무튼. <laughs> 아, 네. 결혼해달라는 더비가 굉장히 많은데, <clears throat> 항상 그렇게 한 평생을 같이 하고 싶다라는 거잖아요. 결혼해달라는 정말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. 내가 너 한평생 같이 함께 하고 싶어. 약간 이런 말이잖아요. 결혼하면. 너무 좋아요. 잠시만요. 이행시인데 재미가 없어가지고. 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. 미안해요. 이응으로 이행시 하겠습니다. 이상연, 기다릴 수 있지? 응. 재밌어요? 자, 뭔가 영어로 된 메시지를 읽고 싶은데 진짜 있네. 자, <clears throat> We will miss you. 웃지 마세요. But please stay healthy and remember now, love you all. See you soon. Lily, Lily, thank you. Okay. 뭐 항상 이제 무대 같이 이제 영어를 잘하는 멤버가 있어서 항상 이제 든든했는데 살짝 지금 약간 조금 소극적이어졌어요. 그림을 귀엽게 그려줬어요. 나의 개죽이 상연 오빠, 이번 앨범에서 제일 애정하는 곡이 뭔지 궁금해요. <clears throat> 제가 애정하는 곡은 물론 진짜 다 좋아요. 여러분, 곡이 많다고 다 이렇게 아니, 어떤 것만 듣고 어떤 거 안 들어주시면 안 돼요. 알죠? 왜냐면 저희가 진짜 열심히 준비를 했고 또 이번에 제가 또 작사한 곡이 있는데 제가 그 곡을 한번 작사해보고 싶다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더니 흔쾌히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가장 저의 그 데모들 중에서도 가장 저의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. 내가 부르면은 너무 멋있을 것 같은데, 너무 섹시할 것 같은데.
그랬던 곡이 있는데 Ain't Salty라고 망간부 이제 곧 나와요, 여러분. 얼마 안 남았어요. 곧 나와요. 이분은 두 장을 붙여가지고 길게 써주셨어요. 안녕하세요 상연아. 소중한 나의 상연 팬 친구 누구의 너무 오열할 것 같아 걱정되어 함께 천사 현재 팬입니다.
네.
묵은 천사는 재현이가 아닌 저입니다.
예.
너 군대가 있는 동안 한눈 못 팔게 잘 감시할 테니 걱정 마세요. 충성 천사. 아, 저희 홍마분의 친구분이시군요. 네. 아, 감사합니다. 네, 어우, 그래요. 옆에서 잘 챙겨주세요. 계속 옆에서 상연이 얘기를 계속 하시고 주입식 교육 마냥 내가 없어도 옆에 있는 것 마냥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자, 한 세 개만 더 읽어볼까요? <clears throat> 뭐가 있을까? 요즘 자기 전에 루틴이 있다면? 요새 자기 전에 저는 항상 자기 전에 스케줄을 봅니다. 내일의 스케줄을 보고 이제 시리야 불러서 그래서 9시 알람 해줘, 한 8시 반 알람 해줘 이렇게 항상 해요. 그게 저의 루틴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글씨체가 너무 이쁘세요. 이쁘세요. 벌써 더보이즈와 함께하는 7번째 봄이 찾아왔어. 이번 봄도 더보이즈와 상연이 덕에 더욱 따스할 것 같아. 많이 사랑하고 잘 다녀와요. 보고 싶을 거야. 감사합니다. 자, 라스트. 네? 네. 자, 그러면은 앞으로 3개만 더 해드릴게요. 하하하하.
자, 이거는 일본 팬분이시네요. 안녕, 오사카 더비예요. 다음 오사카에 오면 뭐 하고 싶어요? 다코야키 만들고 기다릴게. 오사카 더비짱. 오사카 하면 다코야키죠. 다코야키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일본을 가면은 이제 다코야키를 자주 사 먹곤 하긴 합니다. 근데 제가 다코야키를 저번 생일 때 만들었죠. 그때 만드는 와중에 뭐 그때 소리가 좀 잘 안 들렸을 거예요, 방송이. 근데 아무튼 열심히 만들었는데 다코야키 이게 점점 망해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나 요리 좀 하는데 이건 좀 어렵네? 근데 결국에는 이제 뒤집으니까 모양이 이쁘게 나와서 아, 나 요리 소질 있구나 역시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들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<laughs> 이거는 <clears throat> 상연아, 군대 첫 휴가 때는 누구를 만날 거야? 그리고 그 이유는? 아직 생각은 안 해봤습니다. 일단 <laughs> 휴가 나오면 일단 매니저님을 가장 먼저 만나죠. <clears throat> 이제 군대라는 건 제가 아직 가보지 못한 공간이에요. 그 공간 속에 제가 이제 좀 어떻게 지낼지 아직도 제가 모르기 때문에 사실 휴가도 막 언제 나온지 잘 모르고 뭐 얼마나 주는지도 잘 모르고 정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지만 뭐 저는 가서 자신 있어요. 잘할 자신 있는데. 예. 근데 이제 뭐 에피소드 하나 또 얘기를 하자면 저도 이제 뭐 선배들 뭐 아는 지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군대를 다녀오시는 분들도 막 계시고 항상 이제 친한 형 중에 이제 아이돌을 하는데 군대를 계속 이제 가고 휴가 나올 때마다 저를 만났어요. 근데 그렇게 만났는데 이게 나올 때마다 보는데 표정이 점점 안 좋아지더라고요. 처음에는 이렇게 상연아 이러다가 상연아, 상연아, 약간 점점 이렇게 <laughs> 이게 페이드 아웃처럼 사람이 이제 꺼지는 걸 봤는데 저도 그렇게 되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. 근데 이게 <clears throat> 제가 한평생 이제 멤버들이랑 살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19살 때부터 이제 20대를 계속 멤버들과 숙소 생활을 하고 있는데 단체 생활은 익숙하겠죠. 근데 이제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서 앞으로 같이 훈련도 받고 군 생활을 하는 게 좀 걱정은 되지만 전 또 성격이 좋아서 다 친해집니다.
맞지, 맞지.
네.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거의도 이제 씩씩하게 다녀올 테니까 걱정 마세요, 여러분. 알았죠?
자, 이제 last 남았나요?
아니요.
뭐 늘어났어요? 뭐지? <laughs> 자, 내 친오빠랑 동갑인 우리 상연 오빠, 왜 나에게 유일한 오빠는 상연 오빠인 것 같을까? 앞으로 내 유일무이한 오빠는 이상연뿐이야. 언제나 사랑해. <laughs> 그래도 친오빠인데. 어? <laughs> 네, 그래요. 제가 오빠 해드릴게요. 그 대신 이제 제가 군대 가는데 괜찮으시겠어요? 네, 챙겨주고 싶어도 많이 못 챙겨줄 것 같다. 근데 그래도 항상 멀리 있지만 응원해주고, 그래도 친오빠는 피부치예요. 피부치니까 뭐 이렇게 사이가 좋든 안 좋든 그냥 잘 지내려고 하면은 좋아질 거예요. 네, 가족만큼 진짜 소중한 존재는 없거든요, 여러분. 아무튼 화이팅! 일본에서 만나러 왔습니다. 어디에 있든 계속 응원하고 있습니다. 정말 감사한 게 이제 해외 팬분들이 이제 막 한국어를 열심히 이렇게 적어주시고 말해주시고 공부해주시고 하면은 진짜 우리 더보이즈를 위해 또 나를 위해 이렇게 공부까지 해주는구나. 정말 더보이즈가 우리 더비들 공부까지 시키는구나. 한편으로는 저희도 이제 막 해외 언어나 이런 거를 막 공부도 레슨도 받고 막 하는데, 사실 최근에 이제 팬콘을 갔다 왔죠, 일본에도. 거기서도 정말 좋은 추억을 만들었는데, 항상 어디에 있던 더비의 존재는 뭐 해외든 국내든 다 똑같이 사랑하는 마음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. 더보이즈를 위해서 이렇게 좋은 말도 써주고, 서툴지만 이렇게 또박또박 나보다 글씨체가 이쁘고 쓰는 거 보면은 정말 진짜 너무 항상 감사합니다. 네, 아이시대로. <clears throat> 오빠, 저 고딩인데 야자할 때 들을 더보이즈 노래 추천해주세요. 야자할 때. 여러분들은 막 공부할 때나 뭐 이렇게 할 때 뭐 노래를 들으세요? 저희 노래를? 어떤 노래 주로 들으세요? 메버리 쉽지 않은데 집중이 될까? 막 Factory도 있고, 네, Bite Back도 있고, 본인이 듣고 싶은 노래.
아무튼 근데 진짜 저는 <clears throat> 더보이즈 노래를 종종 들어요. 저도 더보이즈니까요. 물론 제가 연습할 때는 어쩔 수 없이 계속 막 듣긴 하지만 저희도 뭔가 애정하는 노래가 있고 또 가끔 생각나가지고 유튜브 검색해가지고 뭐 들을 때도 있고 그런 거 보면은 최근에는 또 막 제가 그냥 더보이즈 치다가 Road to Kingdom이나 뭐 킹덤 때 경연곡 했던 노래들도 막 추억이 있으니까 열심히 했던 추억이 있으니까 그걸 막 보기도 하고 정말 더보이즈 노래는 한 100곡이 넘을 거예요. 정확하게 개수는 모르겠지만 이 노래를 전부 다 막 저희가 막 무대를 보여드린 건 아니지만 정말 더보이즈 노래도 숨은 명곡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근데 또 이제 또 새로운 앨범에서도 정말 많은 곡들이 이제 실리고 또 여러분들 앞에서 선보일 예정이니까 그 곡도 이제 앞으로 플레이리스트에 좀 추가 좀 부탁드리고요. 네, 많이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틈새 홍보였어요. 자, 이제 시간 관계상 3개를 읽고 아까도 3개였던 것 같은데 진짜 찐찐찐찐찐 3개만 읽고 네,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에는 찍는 사람의 애정이 담긴다고 하는데 상연이가 생각하는 가장 애정이 잘 드러나는 사진이 있다면 알려주세요. 저는 멤버들을 찍을 때 저는 막 물론 애정이 있으니까 멤버들 찍지만 좀 어떤 걸 신경 쓰냐면 잘 나오기 위해서 좀 이 필름 카메라에 정해진 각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핸드폰처럼 줌 아웃, zoom in 이렇게 많이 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최대한 그 얼굴 중점과 또 저의 그게 있어요. 살짝 이게 틀어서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약간 예술적인 감각을 좀 약간 살려가지고 찍는 편인 것 같아요. 근데 뭐 워낙 모델들이 좋으니까 네, 사진이 잘 나옵니다. 네, 자, 2개. <clears throat> 자, 숨어 있는 게 하나 있는데. 상연아, 그냥 서 있기만 해도 귀여운 상연이지만 인생에서 제일 귀엽다고 생각하는 애교를
애교, 애교.
굉장히 곤란스러운 그거네요. 자, 요새 어떤 애교가 유행하나요? 자, 한 분 모셔서 더비 한 분 모셔가지고 일단 시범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요? 자, 어떤 애교가 있을까? 큐야, 어떤 애교가 있어? <laughs> 어떻게 하면 귀여워, 너처럼? 너도 지금 당황했지? 한번 따라해볼게요. 뭔가 크게 한 것 같은데. 고마워. 네, 좋아요. 와, 와.
왜 현타 왔냐고.
자, 마지막이 됐네요. 자, 상연 오빠 항상 밥 잘 챙겨 먹고 몸 건강히 잘 다녀오세요. 돌아와서 예쁜 목소리로 노래해줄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게요. 오늘도 행복한 추억으로 남길 바라며 더비. 이렇게 좋은 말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이 이렇게 이쁜 마음을 저에게 전달을 해주셨으니까 이제 저도 보답을 드려야겠죠?